근데 그거 알아?
몰라.
포항 사람들이 어떻게 웃는지 알아?
포항! 포항!
<laughs>
먹을 거 먹을
들어가 볼까요?
일로 들어갈까? 와, 근데 너무 넓어서 오랜만에 시장 구경이다.
맛있네.
꽃갈비는 어떻게 해요? 두 개 하고 삼겹살도 아, 세 개 할까?
뭐? 꽃갈비 두 개?
몇 개 할까?
니 다 먹을 수도 있어?
아니, 난 다 모르고 네 생각해도 없는데.
그니까. 이거, 이거 하나, 삼겹살 하나.
잠시만요.
이거만 만 원, 만 원만 해도 많을 것 같은데?
적지 않겠네.
아니,
이거 하나 더 할래? 니 많이 먹잖아.
이걸 내가 다 먹진 않아. <laughs>
저희 꽃갈비살 이거 한 팩이랑 삼겹살 하나랑. 난 신승 접혀요.
짠. 아.
접혀. 접혀.
아.
<laughs> 갑자기 휴대폰 광고.
<laughs> 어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잘 가세요. 새우 요거 있잖아. 새우 요거.
아, 다 냉동이네요.
새우는 냉동으로 나오네요, 다.
다 냉동으로 나오죠. 생물 같으면 돈이 십몇만 원씩 안 돼.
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아예 안 나오죠.
한 장이 있으면 우와.
아따, 크다.
요거도 있고 요 크기도 있고.
이건 얼마예요?
요거는 삼만 원, 요거는 만 원이고. 몇 사람 먹는?
우리 두 명이요.
두 명.
요거는 요거만 하면 된다.
하나면 된다.
이거 하고 가리비는 어떻게 해요?
가리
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 하면 몇 개 안 되죠? 일곱 개. 일곱 개?
일곱 개도 많지 않나?
둘이
이 킬로그램?
네.
일 킬로그램 돼요.
어, 고기도 있고.
이 킬로그램 하자.
니 대체 얼마나 먹으려고 그런?
이 킬로그램 하면 많이 먹죠?
음.
일 킬로그램 먹으면 먹지.
사모님 이 킬로그램 하는 대신에 우리 라면에 홍합 넣어 먹게 조금만 챙겨주면 안 돼요? 홍합, 홍합 조금만. <laughs> 이 킬로그램.
이야.
홍합 남의 끼리 먹는다.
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. <laughs> 항상 원장이 나가기.
우리 지금이요?
응.
내년 일월 이일?
됐당.
간단한 거만 둘다 들고.
아.
오호. 이게
오, 예쁘다. 어, 안에 시원한데? 이쁜데?
야, 우리 무슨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어. 우리 파티하러 왔지? 아, 조심해. 어, 어, 어. 왜? 이상해, 느낌?
아니, 물어.
물어? 아, 나 싫어, 싫어, 싫어.
어, 물어, 물어.
아, 어?
어, 물어. 야, 넣어봐봐. 넣어봐봐, 진짜. 살짝, 살짝 넣어봐봐.
어, 아, 니가, 니가 눌렀잖아.
아니라니까.
아니야, 문 거야?
아니라니까, 진짜. 어, 진짜. 내 그걸 안 쳐.
니가 누른 거 아니야?
아니, 그걸 안 쳐. 내가 들어봐봐. 진짜, 진짜. 아, 걸려봐봐. 진짜 문다니까, 이 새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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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다, 문다, 문다. 와우! 내 핸드폰 불쇼.
어, <laughs> 미친놈 같아.
그러니까. 그렇게 시작해야 돼? 이렇게 시작해야 돼? 이렇게 해서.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마지막, 마지막.
뜨거.
뭐 장난치나.
응? 어? 봐봐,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. 어렵지, 어렵지?
바람이 불어서 그렇구나. 이걸로.
아.
가스레인지 갔다 올게. <laughs> 씨발 이게 뭐야. 붙으면 뛰어간다 절로.
어, 어. 나도, 나도, 나도.
아, 좋아. 자는 것도 찍는 거야?
응.
야, 병이다 진짜.
맞아.
어... 그래. 존나 비싸.
음,
로또.
싱글로 가자.
네
오, 대물 얘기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
읽어보시오.
나 이거 칠, 팔월에 돈 많이 번다 했는데 돈 많이 못 벌었어.
아. <laughs>
적자.
경주식당.
잘 있어.
잘 있어.
다음 주에 올게.
안녕.